검은 바나나를 아시나요? 검은 바나나는 보기에 좋지 않다는 이유로 싼 값에 마트에서 판매되곤 합니다. 하지만 검은 바나나는 일반적인 노란 바나나보다 훨씬 영양가가 높고 칼로리는 낮으며 몸에 좋습니다. 바나나의 종류는 워낙 다양해 빨간 바나나도 있고 구우면 감자 맛이 나는 바나나도 있으며 독을 품고 있는 바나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검은 바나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바나나가 특별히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노란 바나나가 숙성이 되면 바나나 껍질에 검은 반점이 나타납니다. 이게 오래되면 검은 바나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검은 바나나 효능 1. 면역력 증가. 검게 변한 바나나는 일반적인 바나나보다 비타민 A 함유량이 높아져 호흡기나 위장에 있는 점막의 분비 활동을 활발하게 해줘 우리 몸이 보호작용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런던 임페리얼 컬리지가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개씩 바나나를 먹은 아이들은 천식 발병 가능성이 34% 낮았다고 합니다. 2. 항암 효과. 일본의 한 연구에서 바나나의 검은색 반점이 많을수록 항암 효과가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항산화 물질인 피토케미컬이 더 풍부해졌으며 바나나가 숙성되어 검은 반점이 생길수록 암세포를 파괴시키는 인자 수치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요즘 발병률이 높아진 대장암, 췌장암, 유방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3. 위장 보호. 우리가 즐겨 먹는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들은 위를 자극하여 속쓰림이나 위장장애를 발생시킵니다. 바나나는 이런 증상을 예방해주는 좋은 음식인데요. 덕분에 장염에 걸렸을 때도 먹을 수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위의 산도를 낮춰주고 인지질이 위점막에 붙어 위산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검게 변한 바나나는 더 부드러워지고 관련 함량 성분이 증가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4. 혈압 관리. 고혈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혈관 내 나트륨 함량이 높아 혈관이 수축되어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바나나의 검은 부분인 슈가 스팟에는 칼륨 성분이 집약되어 있어서 검게 익은 바나나는 우리의 혈압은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칼륨 성분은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되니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혈압으로 인한 두통과 빈혈 증상도 완화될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슈가 스팟이 나타났을 때 바나나의 당도는 최고점을 이룹니다. 5. 당뇨 및 변비 예방. 흔히 당뇨에는 덜 익은 바나나가 좋다고 하지만 적절히 섭취할 수 있다면 잘 익은 바나나도 좋다고 합니다. 적은 양으로 포만감을 주고 소화를 돕기 때문인데요. 잘 익은 바나나보다 당뇨에 좋은 것이 바로 검은 반점이 생긴 바나나입니다. 아침에 한 개 검게 변한 바나나를 드시면 포만감을 유지시켜주며 트립토판 성분이 기분을 좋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바나나에는 하루 섭취 권장량의 11% 정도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당뇨의 빠른 흡수를 억제하고 검게 변한 바나나는 소화 효소가 강화되고 당 성분이 올리고당으로 변화합니다. 게다가 이눌린이라는 기능성 섬유소가 아주 많아 변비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바나나 섭취 주의점. 당뇨 환자는 다량 섭취에 주의해 주시고 칼륨에 예민한 신장질환 환자는 딸기, 수박, 키위와 마찬가지로 주의하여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도 하루 7개 이상 먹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바나나의 열량은 다른 과일에 비해 높은 편에 속하지만 먹자마자 즉각적인 에너지 소모에 사용되어 몸이 지쳤거나 기운이 없을 때 드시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효소와 식이섬유, 비타민, 항산화 물질 등을 함유하고 지방과 나트륨, 콜레스테롤은 전혀 없는 파워식품입니다. 바, 나나나, 바바, 나나나나 노래도 있죠? 올여름 검은 바나나에 반해보시고 모두들 파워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톡톡 눌러주세요.